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사면 속에 수익 안겨드리고 있는 크립토 리서치의 트레이더 대박이입니다. 여러분, 현재 이더리움 다시 한번 출발할 것인가 하락할 것인가 우리가 대응해야 하는 자리에 왔습니다. 만약 지금 한 번 더 특정 구간에 도달한다면요, 추가적인 급상승이 나와줄 것이고, 하락이 있다면 우리는 지지 구간이 어딘지 반등 자리 찾아서 수익을 내거나 시드의 손실을 최소화하는 등의 대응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어떠한 움직임이 나오던 우리에게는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좋은 찬스를 놓치면 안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현재 이더리움 어떠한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었던 건지, 지금 이더리움이 또 한 번의 출발을 하려면 어떤 자리를 뚫어야 할지 단기적인 움직임과요, 중장기적인 관점까지 확인해보고 마지막에는 매매 타점까지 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들 차트 보는 실력에 도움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차트 분석해드리고 관점 정리, 영상 녹화 후에 편집까지 혼자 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 한 개당 세 시간에서 다섯 시간까지 소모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저에게 힘주시는 시간 단 삼 초면 가능하신데 바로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신나서 더욱 열심히 차트 분석해드리고 더욱 완벽한 관점 드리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별로다 싶으면 취소하셔도 상관없으니까요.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이더리움 살펴보기 전에요, 어제 이더리움 관점 한번 복귀해 볼게요. 어제 영상 보시면 상승 시나리오 일 차 진입가 이천칠백구십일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진입을, 목표가로는 이천팔백이십에서 일 차 익절을, 이천팔백사십에서 이천팔백팔십 부근 이 차 익절하시면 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추가 상승 시 소통방을 통해서 대응해드리겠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금액들 차트에 한번 대입해 볼게요. 저희는 이천칠백구십일 부근에서 들어가서 이천팔백팔십에서 전량 익절했기 때문에 삼 점 이 퍼센트라는 수익을 챙겨갔습니다. 분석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전부 수익 축하드려요. 이에 그치지 않고 소통방에서는 어제 오후 열한 시경에 이더리움 이천칠백구십일에 진입하신 분들 가격이 조금 하락은 했지만 절대 손절하지 마시고 이천팔백팔십을 뚫는다면 삼천까지도 가능할 거니 믿고 따라와 주시면 큰 수익으로 보답해드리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에 보시는 것처럼 우리는 삼천까지 칠 점 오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소통방에 들어와 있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영상만 보고 매매하셔서 삼 점 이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가져갔을 건데요. 물론 삼 점 이 퍼센트 절대 적은 수치 아닙니다. 하지만 이 사 퍼센트 너무 아깝잖아요. 제가 계속해서 실시간 무료 소통방 강조드리는 이유예요. 이렇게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고 있지만 차트는 계속해서 움직이는 모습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실시간으로 움직이는 차트 대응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운영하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 들어오신다면 큰 도움과 함께 추가 수익까지 전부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현재 시각이 세 시인데요. 한 시 사십팔 분 오늘이죠. 이더리움으로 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이전에도 계속해서 오십 퍼센트의 수익, 이게 전부 단 두 번 만에 칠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챙겨갔습니다. 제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에서는 많은 분들이 만족하시는 실시간 매매 타점도 드리고 있고요. 저번 달 유월 수익률 보시면 천칠백팔십 퍼센트, 수익률은 팔십이 퍼센트입니다. 또한 저희 업비트에 있는 현물들은요, 영상에서 다뤄드리고 있지 않지만 소통방에서는 분석해드리고 매매 타점까지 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물하시는 분들 많은 도움 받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나 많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이 링크 클릭하시면요, 곧바로 문자를 보내는 창으로 넘어가실 겁니다. 당황하지 마시고 이 번호로 대박 또는 소통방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엄청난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저희 소통방 바로 입장 안내 도와드릴게요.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이더리움 과연 또 한 번 출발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지금 저항을 맞고 하락할 것인지 이더리움의 단기적인 움직임과 중장기적인 움직임까지 함께 살펴볼게요. 먼저 이더리움의 단기적인 움직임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숏 청산 자리가요, 이천육백삼십오 부근과 이천육백육십이었는데 이곳을 전부 청산시키면서 올라왔을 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서 비트코인이 상승함에 따라 이더리움도 추가적인 상승을 보여주었어요. 이에 그치지 않고 이천팔백에 있던 숏 물량들과 이천팔백팔십에 있던 숏 물량까지 전부 청산시키면서 삼천까지 상승을 했는데 지금은 저항을 맞았다가 다시 한번 도전을 하러 간 상황입니다. 삼천십칠에 있던 저항까지 모두 청산시킨 지금 다시 한번 출발을 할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하락을 할 것인지 테스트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가격이 상승했거나 하락했을 때 추가적인 움직임을 분석하면서 매매 계획을 세워야 하는데 우린 이때 무조건 비트코인의 차트를 참고하셔야 됩니다. 왜냐, 지금 보는 것처럼 알트코인들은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굉장히 유사하게 따라갈 뿐만 아니라 추세를 엄청 따라갑니다. 비트코인이 상승 추세라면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상승 추세일 것이고 비트코인이 하락 추세라면 나머지 코인도 하락 추세일 건데요. 그 중에서 특히 이더리움은요, 예전부터 커플링이라는 말이 있는 것처럼 가장 유사하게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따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관점과 중장기적인 관점을 세울 때 둘 다 비트코인의 차트에 먼저 분석하시면서 아, 비트코인은 여기서 이렇게 되겠구나, 그러면 이더리움도 그날에는 이렇게 떨어지거나 오르겠구나 라는 걸 분석할 수 있어야 돼요. 물론 분석이 무조건 맞지 않고 계속해서 커플링만 되는 건 아니지만요. 우린 언제나 상승과 하락, 두 분야에서 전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자리를 찾기 때문에 꼭 비트코인 차트 참고하셔야 됩니다. 지금 둘 다 상승세를 보여주었고 심지어 비트코인은 또 한 번의 신고점을 갱신한 상황인데, 이렇게 본인이 매매하는 종목이 갑자기 가격이 상승을 하거나 하락이 있을 때는 먼저 비트코인의 차트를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으로는 뉴스나 기사들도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러다가도 예전에 관세나 전쟁이라는 글로벌 이슈들로 인해서 갑자기 하락했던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외부 요인으로 하락, 상승하는 경우도 많고 아무 이유 없이 그냥 투자자들이 차익 실현을 해서 떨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매매하실 때는 꼭 첫 번째로 비트코인의 차트를 참고하시고요. 주요 뉴스, 주요 기사 확인하시는 것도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뉴스나 기사들을 너무 맹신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우린 이더리움의 매매 타점 확인해보기 전에 비트코인의 차트부터 먼저 확인해 볼게요. 지금 비트코인의 차트를 보시면요. 예전에 우리가 흔히 보았던 삼각수렴 패턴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고점은 점차 낮아지고 저점은 점차 높아지면서 거래량이 점점 점점 줄어드는 패턴을 뜻합니다. 하지만 이거 삼각수렴 패턴이긴 하되 우리가 아는 삼각수렴이 아닐 수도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왜냐하면 보시는 것처럼 거래량이 크게 줄어든 모습이 아니죠. 물론 여기 부분에선 줄어들었지만 이곳에서 너무 큰 거래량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 모습 자체는 삼각수렴 패턴이지만 A와 C를 그어서 그냥 추세선으로만 활용을 하자 말씀드렸습니다. 만약에 이곳을 뚫고 올라온다면 이 A의 고점 부근까지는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고 정확하게 이곳에서 저항을 맞았죠. 하지만 A와 C를 그은 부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주면서 이 A의 고점까지 뚫으면서 처음에는 백십 케이까지는 갈 수 있겠구나 했지만 말도 안 되는 상승분으로 백십일 점 구 케이까지 도달해버렸습니다. 또한 지금은 백십팔까지 도달한 상태인데요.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비트코인을 날봉으로 보시면 백십칠 점 칠 케이까지는 우리가 도달할 거라고 알 수 있었습니다. 왜냐? 비트코인 날봉에 bull flag 패턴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Bull flag 패턴이란 가격이 상승 후에 고점과 저점이 점차 낮아지다가요, 이 상승분만큼 다시 한번 상승을 해주는 패턴인데요. 이 패턴 보시면 지금 거의 정확하게 맞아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패턴을 보는 사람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고 보고요. 지금 저항을 맞을 수도 있지만 비트코인은 지금 위에 아무런 매물대가 없습니다. 왜냐? 신고점 상태이기 때문에. 물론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수 있지만 저는 하락이나 횡보를 조금 더 보고 있습니다. 그게 더 좋은 그림이 될 것 같아요. 힘을 모으고 다시 한번 발사하는 게 훨씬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비트코인이 횡보를 한다면 이더리움 또한 당연하게 횡보를 할 거라고 보고 있는데, 하지만 이더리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현재 이더리움은 이티에프로 십일 주 연속으로 돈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는 기관들이 이더리움을 모으고 있다는 겁니다. 이더리움은요, 단타로 돈을 벌기 힘든 코인이에요. 진짜 큰 수익은 지금 사서 반년, 일 년, 이 년 동안 묻어두는 사람에게 엄청나게 큰 보답을 해줄 겁니다. 기관들은 단기적인 투자를 하는 게 아닌 길게 끌고 가는 장기적인 투자를 할 건데 기관들이 바보라서 지금 이더리움에 주목하면서 들어왔을까요? 아닙니다. 기관들은 지금요, 이더리움을 매수해두고 다음 상승장, 불장을 노리고 있다는 건데 여러분, 이티에프 승인, 대선, 금리 인하, 푸사카 업그레이드, 빅 이벤트들이 줄줄이 대기 중입니다. 트럼프 정부는 코인에 굉장히 친화적이고요. 미국 정부 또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담고 있는데 연말에 푸사카 업그레이드라는 대형 호재 또한 있는 이더리움. 또한 비트코인은 지금도 신고점을 달성했지만 이더리움 보시면요, 고점에서 삼십팔 퍼센트나 하락한 상황입니다. 너무나도 올라가지 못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적 관점에서는 상승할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이더리움은요, 상승을 시작한다면 말도 안 되는 상승률을 보여줄 거예요. 왜냐? 이더리움은 현재 엄청나게 저평가되어 있는 코인이기 때문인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에서 차익 실현을 해야 할지, 하락이 있다면 반등 자리로 수익을 내거나 시드를 지켜야 하기 때문에요. 먼저 단기적인 상승 시나리오와 하락 시나리오 짜보고요. 중장기적 관점에서 시나리오까지 함께 확인해 볼게요. 먼저 상승 시나리오인데요. 단기적인 상승 시나리오의 일 차 진입가로는 이 네 시간 봉 기준의 에프비지의 저항 구간 이천구백팔십팔을 상승 돌파 후에 지지받는 모습을 확인하고 진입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진입을 하셨다면 목표가로는 네 시간 봉의 에프비지의 상단선인 삼천오십 부근에서 일 차 익절을, 이 차 목표가로는 상승 채널의 선, 이 구간인 삼천팔십 부근에서 이 차 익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있다면 삼천백까지도 상승 가능성이 있고요. 삼천팔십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 삼천십칠 부근에서 저항을 맞을 수도 있는데 지금 이더리움은 이 삼천십칠을 뚫어버렸기 때문에 이곳은 무시하셔도 괜찮습니다. 물론 우리는 상승만을 원하고 있고요. 중장기적도 상승만 보이고 있는데 어떠한 악재가 있을지 모르고 비트가 갑자기 하락할 수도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하락 시나리오 또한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하락 시나리오의 일 차 진입가로는 네 시간 봉 기준의 에프비지의 상단선 이천구백십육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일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을 하셨다면 일 차 목표가 이천구백팔십팔에서 일 차 익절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상승 시나리오의 타점과 똑같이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만약에 하락했을 때 이 점선 부근을 뚫고 올라가지 못한다면 곧바로 전량 매도를 하셔서 시드를 지키셔야 합니다.
만일 일 차 진입가를 지지받지 못하고 하락을 한다면 이 차 진입가로는 이 초록색 박스의 하단선인 이천팔백사십 부근에서 이 차 진입을, 이곳도 버티지 못한다면 열두 시간 봉 기준에 에프브이지의 상단선과 노란색 상승 채널이 겹쳐지는 이천칠백오십육 부근에서 삼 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앞서 일 차 진입가 목표가는 설정해 드렸고요. 이 차, 삼 차 진입 후의 목표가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 통해서 대응 안내해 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던 실시간 무료 소통방인데요. 소통방에서는 제가 여러분들의 시드 최대한 지키면서 더욱 수익 많이 가져가실 수 있도록, 더욱 자주 가져가실 수 있도록 공격적인 실시간 매매 타점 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더리움 숏으로 십팔 퍼센트의 수익을, 다시 한번 이더리움 숏으로 팔 퍼센트의 수익, 또 한 번의 숏으로 이더리움의 십 퍼센트 수익, 이런 식으로 하루에 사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 챙겨갈 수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 일주일만 함께 하셔도요, 약 이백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거죠. 말로만 이러는 게 아니라요. 저번 유월달 결산 보시면요, 천칠백팔십 퍼센트의 누적 수익률과요, 팔십이 퍼센트의 수익률 달성했습니다. 만약에 바쁘셔서 저희 매매의 절반만 따라오셨어도 팔백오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었던 거죠. 이러한 엄청난 수익 볼 수 있는 소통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링크가 있을 겁니다. 핸드폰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자마자 바로 문자를 보내는 창으로 이동이 될 거예요. 당황하지 마시고 문자로 대박 또는 소통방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는 실시간 무료 소통방 입장 안내 도와드릴게요. 만약 컴퓨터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시면 이러한 구글 폼으로 이동되실 텐데요. 여기에 보이시는 실시간 관점 공유방 무료 입장 신청 체크해 주시고 하단에 본인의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요, 저희가 순차적으로 입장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 여러분, 이러한 수익률과 수익률 챙겨갈 수 있는 소통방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들어오실 때 여러분들께 금전적 요구 전혀 일절 없어요. 물론 이러한 소통방 수익률만 보시면 아, 이거 돈 내야 되는 거 아닌가, 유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저는 유튜브 채널의 성장이 목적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걸로 만족스럽습니다. 소통방 들어오셔서 꼭 여러분들의 계좌 꾸준하게 우상향하는데 도움 받아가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차트로 돌아와서요. 단기적인 상승과 하락 시나리오 알아봤고요. 중장기적에서의 관점 한번 살펴볼게요. 이더리움은요, 아직까지 이 파랑색의 장기 상승 채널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또한 이더리움, 비트코인에 비해서 너무나도 상승하지 못했다고 말씀드렸어요. 비트코인은 금리가 동결인 지금도 이미 신고점을 또 찍은 상황이에요. 그러나 이더리움은 고점 대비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인 상황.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금리 인하 압박을 주고 있고요. 비트코인이 안정적으로 횡보를 하면서 자금들이 다시 이더리움까지 흘러 들어오게 된다면 이더리움 신고점을 돌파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상승하는 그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또한 연말에는요, 푸사카 업그레이드마저 남아있는 상황이기에 이더리움 당장 가격이 하락을 해도요, 저는 추가적인 매수를 들어갈 거예요. 결국 반년 뒤나 일 년 뒤에 이더리움을 가지고 있는 제가 웃고 있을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그렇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이더리움이 삼천백을 만약에 뚫게 된다면요, 삼천이백십육까지, 또 추가적으로 삼천사백까지도 크게 상승을 해줄 겁니다. 하지만 만약에 하락을 한다면 이 청산맵 지표를 참고해서 자리를 봤는데요. 보시면 지금 위에도 별로 매물이 없고요. 밑에도 매물대가 별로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횡보를 할 수도 있다는 건데, 만약 크게 하락을 한다면 일 차적으로는 이천팔백이십, 이 차적으로는 이천칠백오십육, 삼 차적으로는 이천육백삼십에서 반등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 이거는 무조건 맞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만일 이 자리까지 내려가게 된다면 제가 실시간으로 분석 다시 해서 더욱 완벽한 타점 자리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차트 분석하고 완벽하게 적중하시는 모습들을 보고 와, 이 사람 수익률이 얼마나 될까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자, 이게 제 업비트 계좌인데요. 보시면은 유월 한 달간 동안입니다. 이 한 달 동안 천만 원의 시드로요, 이천칠백만 원 만들어냈습니다. 수익률 이백칠십칠 퍼센트, 어마어마한 수익률이죠. 물론 저는 주로 선물 매매를 하는 트레이더이기 때문에요, 현물을 자주 하거나 많이 하진 않아요. 그렇지만 제가 영상 올리면은 그래서 수익을 얼마나 받냐 이러시는 분들 너무 많아서요, 한 달 동안 업비트로 현물 거래 또한 진행해봤습니다. 그래서 나온 수익이 이백칠십칠 퍼센트다. 이러한 수익률 여러분들도 따라만 오신다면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어요. 만약에 본인이 업비트만 사용하시고 이러한 코인 종목들 추천받고 싶다, 현물 종목 추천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보시는 영상 하단에 링크 클릭하시면 이러한 구글 폼으로 넘어오실 거예요. 여기에 있는 이번 주 유망코인 추천 에스엠에스 무료 수신 체크해 주신 다음에요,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저희가 차트 분석하고 어 이거 괜찮다, 좀 올라갈 기미가 굉장히 높다, 가능성이 높은 코인이다 이런 코인들 종목 저희가 타점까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휴대폰이신 분들은요, 이 링크 클릭하자마자 바로 문자를 보내는 창으로 넘어가실 거예요. 당황하지 마시고 문자로 유망코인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종목 안내해드리고 타점까지 분석해서 쏴드리고 있습니다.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함께 이더리움의 단기적인 관점과요, 중장기적 관점까지 알아봤는데, 이더리움 짧게는 삼천이십을 뚫고요, 삼천백까지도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요. 하락은 이천팔백이십까지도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이더리움은 횡보를 해서 힘을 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물론 현재 매물대를 뚫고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긴 하기 때문에 상승 또는 횡보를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저항자리, 반등자리 찾을 때 쓰는 에프브이지, 오더블럭 지표 궁금하다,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 소통방에서 말씀 주시면은 바로 안내해 드릴게요. 또는 나는 이제 혼자서 매매 타점을 잡고 싶은데 코린이라서 잘 모르겠다, 어디서 잡아야 될지를 헷갈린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만들어 온 자동 매매 지표가 있는데요. 이 자동 매매 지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고요. 영상 마무리해 볼게요. 이게 제가 말씀드린 코린이 분들 위해서 만든 자동 매매 지표인데요. 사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로켓 모양과 화살표 모양이 보이시죠? 가까이서 보시면 로켓 모양이 나타날 때는 롱, 매수를, 화살표 모양이 나타났을 땐 숏, 매도를 진행하시면 되는데, 물론 이 지표가 백 퍼센트 전부 다 적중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렇게 큰 추세일 때는요, 높은 적중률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코린이 분들이 매매하실 때 도움되도록 만들어 온 지표입니다. 이러한 자동 매매 지표 받아가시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있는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폼으로 들어와질 거예요. 밑으로 내리셔서 기타 버튼 체크, 자동 매매 지표 적어주시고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 클릭하시면 저희가 이러한 매매 지표와 설정까지 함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휴대폰이신 분들은요, 그냥 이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내지는 창으로 넘어와 주실 텐데 당황하지 마시고 문자로 자동 매매 이렇게 보내주시면요, 앞서 보신 자동 매매 지표와 설정까지 함께 안내 도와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더리움 변동성 시작됐고 우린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 함께 매매 타점까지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께 대박을 안겨드리는 크립토 리서치의 트레이더 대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